그래서 오늘도 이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형님. 육복, 사복, 백억으로 토티 다닐 토티팀이랑 레알이랑 뭐가 좋냐고요? 레알이 좋지 않을까요, 형님? 오케이! 오히려 좋아요, 형님. 차라리 금카가 붙는 아이디입니다, 형님. 왜냐하면 어, 이게 좀 안 좋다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금카 붙는 아이디예요. 스킵! 좋습니다. 좋아요. 솔직히 진짜 잘생겼어, 솔직히. 나는 솔직히 여러분들 호날두보다 레이나 잘생겼어, 여러분들. 인정? 음. 와, 호날두 좋아하시네. 호날두 팬이네. 와, 그건 좀이라고 하는 거는 거의 진짜 날강도 팬이신 것 같은데. 선을 좀 많이 넘으신 것 같은데. 엠씨 날도 윙 안 쓰죠, 형님. 마바의 감스 닮은, 아, 그거는 솔직히 아주 칭찬입니다. 어, 그건 아주 칭찬이에요. 자, 그건 칭찬이에요. 어. 자, 팔복 좋습니다. 조일편. 아니, 질문 붙을 것 같은데, 질문? 진짜? 오케이! 이거 왜 이렇게 팔복 팔복 나오지? 스킵! 총 여덟, 일곱 번인가 여덟 번 붙인 남자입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제가 지금 하는 강화보다 더 크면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금카는. 금카는 진짜 많이 땡기는 게 많습니다. 지금 현재 첼시가 결승전 올라갔기 때문에 하베르츠가 내일 라부 받고 만약에 우승까지 하면 이거 진짜 떡상 아닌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가격이 팔백억인데 여러분들 천원 넘어가는 거 아니야 진짜? 어, 나 붙을 것 같은데 이제 진짜 여러분들? 갑니다 형님. 이제 누릅니다. 이 정도 튕겼으면 성공 가능성 있어요. 강화 렉이 없을 때 지금까지 형님이 총 다섯 번 도전했는데 다섯 번 다 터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왔어요. 제가 붙여드려야 됩니다. 보다가 자, 요거 첫 번째 하베르츠 금카가 나오면 와, 아, 이거 진짜 안 붙는다. 와, 와, 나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와, 씨. 아, 이거 어떻게 해야지 붙지 여러분들? 아니, 재물 이렇게 했는데도 안 붙는다고? 아, 형님이 네 번 도전하셨고. 아, 금카 한번 나와라. 맞잖아. 강화 렉이 없을 때? 진짜 이거 한 번만 제발 첼시 완성!
야, 진짜 이 정도면 안 준 거 아닌가 진짜. 와, 와, 팔카 진짜 안 된다. 와, 와, 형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이거 서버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없어서 만드시는 거야 계속. 아, 그러니까 진짜 안 된다. 아, 있어, 있었으면 샀지 형님이. 아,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아, 진짜 씨.